할렐루야! 오늘은 우리가 무엇을 하리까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전하기 전에 먼저 그림 하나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누구 그림인지 한번 맞춰보시길 바랍니다. 누구 그림입니까? 네, 피카소. 예. 워낙 특이해서 다 아시죠? 우리 피카소 한번 볼까요? 이렇게 생겼죠. 그죠? 이 파블로 피카소의 그림입니다. 그의 그림들은 현대인의 내면 속에 내재되어 있는 공포, 슬픔, 고통 등을 화폭에 잘 표현했다고 하여서 지금도 명작으로 엄청난 고가로 팔리고 있습니다만, 그런데 이 피카소에 대한 책을 읽어보니 피카소가 이런 그림들을 그리기까지는 그냥 된 것이 아니라고 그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어느 날 나는 다른 사람하고 좀 다르게 특이하게 그림을 그리겠다, 그렇게 그림을 그려서 유명해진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는 대신 그의 나이 스물다섯 살이 되었을 때, 우리 지금 한참 청년이죠. 스물다섯 살이 되었을 때 이미 보통 화가들이 평생 동안 그려야 될 그림을 다 그렸다는 것입니다. 정물화, 뭐 인물화 등등 그 많은 그림을 이십오 세가 될 때까지 이미 다 그려봤다는 거예요. 여러분, 남이 평생 그림을 스물다섯 살 될 때까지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는 뭐 이렇게 정밀화 이런 정통적인 그림들을 다 그려봤다는 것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죠? 밤을 새면서 그림을 그렸을 것입니다만, 그런 준비의 시간들이 있었기에 피카소는 결국 자기 나름대로 화풍을 발견하게 되었고, 그를 통하여 세계 정상의 선 인물이 될 수 있었다고 합니다만, 여러분, 이처럼 무슨 일이든지 준비가 없으면 결코 좋은 결과를 낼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준비가 없으면 아무리 좋은 결과를 바래도 좋은 결과가 있을 수 없는 법입니다만, 이는 또한 주님과의 만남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주님과의 만남도 우리가 준비되어 있지 않으면 아무리 주님을 만나도 믿음을 가지고 구원의 은총을 누리기를 원할 수가, 누릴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만과의 만남이 한낱 해프닝에 지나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정말 내 마음의 구주로 다가올 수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만, 그러면 다가오는 성탄을 통해 주님을 만나기를 소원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그 만남을 사모하기 전에 먼저 우리들이 준비해야 될 것은 무엇일까요? 무엇을 준비해야 주님을 제대로 만날 수 있는 것일까요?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이에 대해 주님이 오실 길을 미리 예비했던 선지자 세례 요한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한번 오늘 본문 팔 절 말씀 앞을 보시면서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 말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이 말씀을 한마디로 말해서 회개가 먼저 선행되지 않으면 주님을 만나도 소용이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먼저 회개하는 심령이 되지 아니하면은 주님을 만나도 그 만남이 의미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회개는 무엇입니까? 회개는 무엇을 말하는 겁니까? 성경에 보면 여러 가지 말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만 그 말의 뜻은 공통적으로 뭐냐? 죄를 떠나서 하나님께로 향하는 것이라는 뜻입니다. 따라서 먼저 죄를 떠나서 하나님께로 향하지 아니하면 주님을 만나도 또 주님을 믿는다고 고백을 해도 그 내용이 주님과는 아무 상관이 없는 내용이 된다는 말씀입니다만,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이 회개도 그냥 회개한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자신의 죄를 인정한다고 다 회개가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다시 말해 회개할 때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문제들이 있다는 것인데, 바라기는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하여 저와 여러분 모두 바른 회개를 소유하셔서 성탄의 아침에 구세주로 오신 주님을 정말 기쁨 가운데 만나시며 주님께서 내 삶 속에, 내 영혼 속에, 내 마음 속에 주인으로 임재하시는, 생명으로 임재하시는 귀한 복된 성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회개할 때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문제는 무엇인가? 그 내용을 오늘 말씀 중심으로, 본문 중심으로 살펴보면요. 먼저 첫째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깨닫고 자발적으로 회개하는 모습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자발적으로 회개하는 모습이 있어야 된다. 그게 바로 회개라는 것입니다. 오늘 보면 칠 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칠 절 말씀 시작! 요한이 세례 받으러 나오는 무리에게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에게 일러 장차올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이런 지금 회개하라, 주님 오실 날을 예비하라, 주님 만날 준비를 하라는 이 말씀을 듣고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이 세례 요한 앞에 나올 때 그들을 향해 한 말입니다만, 이 말에 보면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느냐? 그래도 회개하겠다고 나온 그들을 잘했다 칭찬하는 것이 아니라 이 독사의 자식들아, 다가올 진노가 너희가 피할 수 있을까 보냐라고 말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아니 여러분, 그래도 비록 지난날 잘못했다 하더라도 이제는 회개하겠다고 나온 사람들 아닙니까? 그러면 잘했다고 칭찬해 줘야죠. 왜 이렇게 저주하고 책망하고 있는 것입니까? 그것은 지금 세례 요한 앞에 나오는 이 바리새인과 사두개파들에게서는 진심으로 자신의 죄를 깨닫고 뉘우치며 회개하려는 모습보다는 천국이 가까이 왔고 하나님의 심판이 다가온다 하니까 그 말이 두려워서 혹 진노를 피해볼까 봐 하는 마음으로 나온 모습을 세례 요한이 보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즉 다시 말해 지금 회개하겠다고 하며 세례 요한 앞에 나온 바리새인들에게는 정말 자신의 죄를 뉘우치는 모습이 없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은 칭찬하기보다는 저주를 하였다는 것입니다. 미국의 기독 심리학자 중에 아들러라는 사람이 있습니다만 그는 그의 책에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뭐라 무슨 이야기냐? 사람들이 죄를 짓고 회개한다고 할 때 그 회개가 하나님이 받지 않는 회개가 있다라고 하면서 네 가지를 지적했는데요. 한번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변명하며 회개하는 거라고 했습니다. 잘못한 일을 했을 때 그 일을 놓고 회개한다고 하면서도 미리 변명부터 하고 본다는 것입니다. 세상이 그렇습니다. 남들도 그렇게 합니다. 상황이 그랬습니다. 그렇게 변명도 하고 회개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런 회개 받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두 번째로 그는 또 이야기합니다. 남의 탓하며 회개하는 것도 하나님 받지 않으신다고 했습니다. 내가 잘못한 건 압니다. 그런데 이 잘못한 것이 내 잘못이 아니라 다른 누가 유혹을 해서, 다른 누가 잘못해서 누구 때문에 그렇게 했다고, 누구 때문이라고 하는 그 탓하는 모습은 하나님 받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대표적인 모습이 바로 창세기에 나오는 아담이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아담에게 이야기합니다. 선악과 따먹지 말라고. 근데 아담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한번 볼까요? 따먹고 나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우리 창세기 삼 장 십이 절 말씀 앞을 보시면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아멘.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내가 잘못한 것 압니다. 아는데, 그런데 이게 전적인 내 잘못이 아닙니다. 저 여자 때문에 따먹었습니다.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저 여자 때문에, 하나님 때문에 내가 따먹었습니다. 남의 탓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 그 모습을 보고 뭐라고 하셨습니까? 그래, 너는 착한 사람인데 유혹에 넘어갔구나. 너는 에덴 동산에 있고 하와와 나가라. 그러셨습니까? 같이 쫓아내시더라는 것입니다. 누구 때문에 그렇다. 누구 때문에. 하나님 그 회개 안 받으신다는 거예요.
세 번째로 그는 이야기합니다. 또 뭐라고 이야기하냐? 미루면서 회개하는 것은 하나님 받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지금 분명히 잘못한 건 압니다. 마음에 찔립니다. 그런데 뭐라 그러냐? 지금 회개하지 않고 나중에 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언제 회개하느냐? 죽기 직전에 회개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럼 왜 당장 회개하지 않습니까? 그것은 아직도 지을 죄가 많은데 괜히 회개하면 양심에 걸리니까, 또 그런 죄를 계속 짓기 찝찝하니까 나중에 하겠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게 내 뜻대로 됩니까? 외국의 우스갯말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밤 열두 시까지 기다려 셋날 아침부터 회개하며 새 사람 되겠다고 하는 사람은 밤 열한 시에 죽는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못 알아들으셨나요? 밤 열두 시에 내가 회개하고 내일부터 새롭게 살겠다고 하는 사람은 밤 열한 시에 죽는다는 겁니다. 나중에 나중에 하다 보면 회개할 기회를 놓쳐버린다는 것입니다. 알면서 미루는 것, 하나님이 원하시는 회개가 아닌 겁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는 또 이야기합니다. 습관처럼 회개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마치 오늘 본문에 나오는 바리새인들처럼 벌 받을까 봐 회개하고, 불이익이 올까 봐 회개하고, 뭐라 그러니까 습관처럼 회개하고. 여러분, 사람도 그 사람이 진심을 담아 회개하는 건지 아닌지 아는데 하나님은 오죽하시겠습니까? 유대교에서는 뭐라 그러느냐? 습관처럼 회개하는 모습을 뭐라 그러냐? 이거는 회개가 아니라 하나님의 진노를 사는 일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회개 받지 않으실 뿐만 아니라 오히려 진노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회개해야 하나님이 우리의, 우리의 회개를 받으시는 회개가 되는 것일까요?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바른 회개가 되는 것일까요? 이에 대해서 이사야 일 장 십육 절 말씀에 보면 이사야 선지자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한번 이사야서 일 장 십육 절 말씀 앞을 보시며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스스로 씻으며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내 목전에서 너희 악한 행실을 버리며 행악을 그치고. 아멘. 여기 보면 주목할 말씀이 있습니다. 회개하는 자의 자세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스스로 씻으며 스스로 깨끗하게 하라. 누가 시켜서가 아니라, 회개 안 하면 어떤 불행이 오거나 불이익이 올까 봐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 앞에 자원하여 스스로 내 죄를 깊이 뉘우치며 이 더러운 것을 털고 나가려는 모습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총신대학교 박영규 교수님이 쓴 평양대 부흥운동이라는 책에 보면요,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천구백육 년 이월 자교감리교회, 자교감리교회 아시죠? 효장교회. 제가 그 교회 전도사를 했었습니다만, 이 교회 천구백, 지금부터 한 백 년 전에 신년 사경회, 지금으로 치면 신년 부흥회가 열렸다고 하는데, 사경회 중간에 저 뒤에 앉았던 남자 한 분이 손을 들더니 목사님, 저에게 시간을 좀 주십시오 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갑자기 말씀 중간에 그럼 또 목사님 이건 틀렸습니다 뭐 이야기할까 봐 긴장은 되지만 그래도 시간을 달라니까 나와서 이야기해보라 그랬더니 이분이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여러분, 제가 여러분 보기에 다 속이며 살았습니다. 나는 술꾼입니다. 교회를 나오면서 나는 술을 마셨습니다. 나는 노름했습니다. 사람들은 잘 모르지만 사기도 쳤습니다. 그리고 부인 몰래 간음죄도 법을 점하였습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 죽일 죄인입니다. 지금과는 다른 폐쇄적인 사회, 백 년 전에 여러분 사람이나 많았습니까? 뻔히 아는 사람인데 자기 내면에 숨은 것을 어떻게 그걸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찔려서 그것을 견디지 못하고 나와서 자기 스스로 모든 사람들 앞에 자원하여 회개하는 모습을 보여주더라는 것입니다. 그러자 갑자기 성령님이 그것에 강력하게 임했고 교회 안에 곳곳에 사람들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훌쩍거리기 시작합니다. 일어나서 자신의 죄를 자복하기 시작합니다. 나도 이런 죄를 지었습니다. 나도 이런 죄를 지었습니다. 그 회개의 불길이 타오르기 시작해서 서울에서 북쪽으로 이어져서 결국 원산 대부흥운동, 평양 대부흥운동의 기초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시편 오십일 편 십 절로 십이 절 말씀에 보면요, 다윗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우리 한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편 오십일 편 십 절로 십이 절 말씀 앞으로 보시면 시작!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다윗은 하나님 앞에 항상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 마음속에 정직한 마음을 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은 일들을 스스로 자원하여 회개할 수 있게 해달라 주시옵소서. 다시 말해, 내가 사랑하는 하나님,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은 일들을 내 마음속에 담고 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바울의 다윗의 기도의 제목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다윗의 기도를 하나님 듣지 않으시겠습니까? 우리도 진정 하나님의 성도라면요, 벌 받을까봐 어떻게 될까봐가 아니라 거룩하신 하나님, 존귀하신 하나님 앞에 내 더러운 모습을 그냥 이대로 둘 수가 없어서 하나님, 내가 회개합니다. 하나님 백성으로 살지 못한 것 회개합니다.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영접하여 달라고 하는 우리의 회개가 있을 때 하나님 그 모습 기쁘게 받으시고 우리에게 오늘도 용서의 은총과 구원의 은총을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누가 시켜서가 아니라 마음에 찔리면 차원하여 하나님, 내가 죄인입니다 고백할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의 사죄 은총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둘째로 또 세례요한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회개에 대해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회개에 합당한 열매가 맺히는 일에 힘쓰는 모습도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뭐라고요? 회개에 합당한 열매가 맺히는 모습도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 팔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앞을 보시면 시작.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 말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아멘. 여기 보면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회개에 따른 열매. 회개한 후에 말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바른 행실로 이어져야 그게 진짜 회개라는 것입니다. 한 교회 교회학교 어린이가 선생님에게 물어보았다고 합니다. 선생님, 뉘우치는 것과 회개하는 것과 어떻게 달라요? 세상 사람은 뉘우쳤다 그러고 교회는 회개하라 그러는데 어떻게 달라요? 여러분 뭐라고 대답해 주시겠습니까? 아침에 일부 예배 때 이야기하니까 목사님 한자로 표현해서 그렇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이 선생님이 지혜로우셨던 분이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했냐? 참 구별하기 어렵구나. 하지만 뉘우치는 것과 회개하는 것은 분명히 다른 것이란다. 가룟 유다는 뉘우쳤고 베드로는 회개했단다. 여러분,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가룟 유다는요, 은 사십 냥에 주님을 팔아버리는 범죄를 저질렀습니다만, 그렇다고 해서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아먹은 사실에 대해서 그가 기뻐한 것은 아니더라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볼까요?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삼 절 오 절 말씀 앞을 보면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 예수를 판 유다가 그의 정죄함을 보고 스스로 뉘우쳐 그 은 삼십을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도로 갖다 주며 이르되 내가 무지한 피를 팔고 죄를 범하였도다 하니, 그들이 이르되 그것이 우리에게 무슨 상관이냐, 네가 당하라 하거늘 유다가 은 성소에 던져놓고 물러가서 스스로 목매어 죽으니라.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가룟 유다가 예수님 팔고 나서 엄청나게 후회했다는 거예요. 뼈아프게 뉘우쳤다는 거예요.
얼마나 가슴이 아프고 뉘우쳤으면 그는 은 삼십 냥을 도로 던져줍니다. 너희들 가져라. 난 안 하겠다. 그리고는 스스로 목매달아 목매달아 죽어버립니다. 다시 말해 죄책감을 이기지 못하고 괴로워하다가 자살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보다 강한 뉘우침이 어디 있습니까? 얼마나 후회스러웠으면 자살을 다 했겠습니까? 그러나 중요한 사실은 이것을 회개라고 성경은 말씀하지 않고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대신에 베드로는 수제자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나는 저 사람을 알지 못한다라고 세 번이나 부인하고 저주까지 하는 부끄러운 죄를 지었습니다만, 그러나 다시 주님께서 그를 부르실 때 그는 뉘우칩니다. 하나님, 주님 잘못했습니다. 근데 거기서만 끝났다면 가룟 유다와 똑같겠죠. 그럼 그 다음에 어떻게 했습니까? 다시 일어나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 평생을 예수님을 위해 살아가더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것을 회개라고 이야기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에스겔서 십팔 장 삼십 절 말씀을 보면요, 회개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한 같이 읽어보실까요? 앞을 보시며 시작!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의 족속아, 내가 너희 각 사람이 행한 대로 심판할지라. 너희는 돌이켜 회개하고 모든 죄에서 떠날지어다. 그리한즉 그것이 너희에게 죄악의 걸림돌이 되지 아니하리라. 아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는 돌이켜 회개하고 모든 죄에서 떠날지어다. 말로만 회개하는 것이 회개가 아니라 돌이켜 떠나는 것이 회개라는 것입니다. 또 이사야서 일 장 십육 절로 십칠 절 말씀에도 보면요, 회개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너희는 스스로 씻으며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내 목전에서 너희 악한 행실을 버리며 행악을 그치고 선행을 배우며 정의를 구하며 학대받는 자를 도와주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며 과부를 위하여 변호하라 하셨느니라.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회개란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립서비스가 아니라 선행을 배우며 정의를 구하며 학대받은 자를 도와주며, 옛날에는 정의를 구하지 않고 옛날에는 선행을 베풀지 않았지만 이제 회개했으면 그렇게 바뀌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고아를 위해 신원하며 과부들을 위해 변호하는 것까지 그런 모습이, 선행을, 선한 행동을 하는 모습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세례요한은 뭐라 그럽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세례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너희가 가서 지난 삶을 돌이켜 이제는 그렇게 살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미국의 한 사회학자는 현대인의 특징 중에 하나가 현실에 안주하는 것이라 했습니다. 우리는 안주하기를 좋아합니다. 주저앉기를 좋아합니다. 편합니다. 그래서 회개하고도 다시 현실로 돌아가 똑같은 일을 반복하기를 좋아합니다. 그러나 만약 우리들의 모습이 이런 모습이라고 한다면, 그래서 입술로 뉘우쳐도 삶의 모습은 다시 원위치라고 한다면 우리는 가룟 유다와 다를 바가 없는 사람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가룟 유다 손가락질할 필요 없다는 거예요. 나도 가룟 유다 똑같은 자리에 서 있다는 거예요. 왜? 가룟 유다도 뉘우치긴 했으니까. 따라서 회개를 하셨다면 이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그런 주의 성도가 될 때, 내 삶을 돌이켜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하는 모습이 있을 때 하나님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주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 동행하여 주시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회개할 수 있음도 하나님의 축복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회개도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셔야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회개도 하기 전에 저와 여러분의 생명을 거두어 가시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깨닫기도 전에, 내가 회개할 마음이 들기도 전에 나를 데려가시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따라서 기회가 있을 때 회개, 바른 회개를 통하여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주님을 바로 만나야 할 것입니다만, 그러나 중요한 것은 회개하는 만큼 또한 바른 회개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사랑하는 하나님 앞에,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은 일들을 마음에 담고 살 수가 없어서 하나님의 기뻐하지 않은 일들을 내 입으로 이야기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은 일들을 내 손발로 하는 모습을 내가 견딜 수 없어서 주님 앞에 눈물을 흘리며 회개하고, 이제는 하나님 그런 삶 살지 않겠습니다. 돌이키는 모습이 우리에게 있을 때, 그래서 새롭게 변화된 모습이 있을 때, 내가 저 집사님을 볼 때 내가 예수님이 살아계신지 안 계신지 내가 보지는 못했지만 저 집사님을 보니까 옛날의 삶이 변화된 것을 보니까 하나님은 살아계시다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될 때 하나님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고 성탄으로 오신 주님을 기쁨 가운데 만나게 하시며 주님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우리 삶 가운데 주인이 되어 주시고 우리를 회복케 하시는 역사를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시간 따라 하실까요? 집사님, 하나님은 오늘도 죄 없는 자를 찾으시는 것이 아니라 바르게 회개하는 자를 찾으십니다. 바른 회개를 통해 주님을 기쁨 가운데 만날 수 있는 그런 집사님 되시길 바랍니다. 그런 집사님 되시길 바랍니다. 그럴 것 같습니까? 왜 대답이 시원치 않습니까? 그럴 것 같습니까? 바른 회개를 통하여 주님을 기쁨 가운데 만날 수 있는 그런 자격을 갖춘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고린도후서 칠 장 십 절 말씀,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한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것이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내가 망할까 잘못될까 병들까 이런 거 걱정하며 살지 말라는 거예요. 그건 하나님께 기도하며 맡기라는 거예요. 하나님 인도하실 거라는 거예요. 대신에 우리가 걱정해야 될 건 뭐냐? 왜 이렇게 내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지 못하나? 내가 죄에 대한 근심이 우리에게 있어서 자원하여 회개하는 모습으로 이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 오늘 본문 팔 절 말씀도 다시 한번 읽어보실까요? 앞으로 보시면 시작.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 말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말로만이 아닌 회개가 아닌 회개에 따른 합당한 열매도 맺힐 때 뉘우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기뻐 받으시는 회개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성탄이 다가옵니다. 우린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주님, 저를 찾아와 주시옵소서. 내가 주님 만나게 하시고 주님 내 주인이 되어주시고 내 생명이 되어주시고 내 삶의 끝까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우린 그렇게 기도합니다. 그런데 과연 주님은 내 삶 속에 찾아오셔서 내 주인이 되어주실 만큼 우리는 자격을 갖추고 있는지요? 준비가 되어 있는지요? 내 입술과 내 삶과 내 행동을 하는 제약에 대해서 전혀 일말의 양심도 없이 가책도 없이 이것도 갖고 주님의 은총도 덧입기를 그렇게 원하며 살고 있는 것은 아닌지요? 내 사랑하는 하나님 앞에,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 일을 마음에 담아두고 살 수 없어서 하나님 회개합니다. 내 삶을 돌이킵니다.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때, 그렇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때, 이번 성탄은 주님께서 찾아오셔서 내 주인이 되어주시고 내 삶 속에 하나님의 은혜로 임재하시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귀한 성탄을 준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찬양하시겠습니다.